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소식 전해드립니다. 보궐선거가 100일도 안 남은 가운데 국민의힘에서는 김태우 전 구청장 특별사면과 복권 논란에 이어 무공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낙하산 공천을 반대하는 움직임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김대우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는 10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공천을 할지 말지를 고민하고 있는 걸로 전해집니다. 보궐선거 원인을 제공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런데 무공천에 대한 논란이 지역 정치권에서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국민의힘 김영성 예비후보도 반드시 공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김 예비후보는 무공천은 김태우 전 구청장에 대한 정치재판을 정당화하는 꼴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같은 당 출마 예정자들에게 무공천을 반대하는 공동성명도 제안했습니다.
국민과 함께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국민권익위원회에서도 공익신고자로 인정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민주당은 이번 보궐선거에서 공직자로서 의무를 다한 김 구청장의 공익가치는 외면하고 오로지 국민의 책임을 전가하며 무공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 공적 사명감을 계승하는 책임 정치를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선 낙하산 공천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강서구 권리당원과 고문들은 지난 11일 결의대회를 열고 낙하산 공천은 절대 안 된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곧바로 비상대책위원회까지 구성했습니다. 낙하산 공천을 반대하는 지역 민심을 전달하기 위해 이재명 당대표와의 면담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낙하산 공천이라는 것이 우리 당원들을 첫째는 설득할 수 없는 시스템이고, 또 하나는 이번에 구청장 선거가 끝나면 바로 그 인수위원회 없이 구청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후보 13명 중에 이렇게 보면 우리가 원하는 후보들이 반절 이상 되는 걸로 제가 파악을 했고.
이런 지역 민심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선거를 보이콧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비대위 측은 선거를 보이콧한다는 건 10월 보궐선거에서 투표하지 않겠다는 뜻이라고 강조했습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